이렇게 이메일을 열어보면 고도 호스팅에서 웹보드 설치 완료 안내 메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안내 메일이 나오고 실제로 이 서비스 내역에 제로보드 XE를 여기에 설치했으며 웹 디렉토리는 이렇게 되며 웹보드 관리자는 이렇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루트 디렉토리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루트 디렉토리 설치하는 방법은 여기에 설치 디렉토리하고 iframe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제로보드는 지금 XE에 설치가 되고 우린 XE의 보안상 여기에 이제 설치가 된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메인 변경 시는 뭐 여기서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뭐 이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접속 뭐 가능 IP 관리하는 거 뭐 이런 거는 아까 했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어떻게 집어넣어라 뭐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걸 보시고 그 제로보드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보고 이런 거 보고 그래서 좀 해결해 주라 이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가지고 해결하라 이겁니다. 자, 이걸 참고로 해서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마이고도 바로 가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마이고도 바로 가기가 됐죠. 자, 이제 호스팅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이제 관리로 들어갈게요. 자, 관리로 들어가면 이 밑에 이렇게 쭉 보면은 봐보세요. 뭐가 달라졌는지. 여기에 이미 나왔죠. PHP 7.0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전 설치가 됐기 때문에 뭐 특별히 전 내용이 없습니다. 자, 이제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접속해 볼게요. 자, 여기다 이제 집어넣고 thetmconsulting.com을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Not Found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경우가 발생할 때는 문제는 이거예요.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얘네가 이것이 이게 문제가 이제 있는 건데요.
이렇게 XE로 들어가야지 뭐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제대로 이제 나타날 수 있게 표시를 해 줘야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XE를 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나오죠? 끝에다가 XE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XE를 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XE를 치고 그리고 슬래시를 치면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것을 XE를 없이 이제 나오게 할 때는 이때는 FTP에서 따로 올려야 됩니다.